강림절 첫 번째 주입니다. 강림절은 보통 강림절 또는 대강절, 대림절 이런 표현으로 우리가 이제 많이 쓰고 있습니다. Advent, 그래서 기다린다 하는 뜻입니다. 강림절 할 때는 강은 내려온다, 승강기, 오를 승 내릴 승자 쓰죠. 내려온다, 임한다. 그래서 강림절. 대자를 쓸 때는 큰 대자라기보다는 기다릴 대자입니다. 대림절, 임하는 것을 임을 대. 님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우리 곁에 임하는 것을 대, 기다린다 해서 대림절. 대강절 역시 강이 내려오는 거니까 예수님께서 내려오시는 것을 대, 기다린다 해서 대강절. 뭐 이렇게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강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저는 이제 강림절, 제가 주보에는 그렇게 썼지만 또 강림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 표현은 다 똑같은 한 사건의 다른 표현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는 첫 번째 주일이라는 겁니다. 이 강림절은 크리스마스, 성탄절로부터 시작해서 주일을 거꾸로 4개를 거슬러 올라옵니다. 그때부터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가 지난 그 다음 주 중에 크리스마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그 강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교회력에 따르면, 교회 달력에 의하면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주일입니다. 지난 주일이 그리스도 대축제일, 왕국주일, 그런 주일이었습니다. 저희 개신교는 그렇게 얘기만 하고 넘어가지만 이제 캐톨릭에서는 굉장히 큰 주일로 그리스도 대축제일 왕국절, 그러면 굉장히 큰 절기로 이제 지난주를 지켰고, 강림절 이번 주부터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계절로 넘어갑니다. 교회의 달력은 한 해의 시작을 강림절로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고 그가 이 땅에 오심으로써 우리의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된다라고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좀 더 유추해 보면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강림절은 단순히 달력으로 한 해가 시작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의 삶의 새로운 장, 우리가 소설을 보면은 또는 책을 보면 1장, 2장 그러겠죠. 챕터, 새로운 챕터, 새로운 장이 시작되는 그런 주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강림절 첫 번째 주일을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즉, 우리의 삶의 또 다른 시작이라는 가능성을 우리가 오늘부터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기분 좋은 일입니다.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예를 드린 것 같은데요.
뭐 한국에서는 별로 공항에 나갈 일이 많지 않은데 제가 미국에 있을 때는 공항에 나갈 일이 많습니다. 뭐 친척이나 식구가 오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 그냥 건너 건너 아는 사람도 전화해서 제가 미국을 가게 됐는데 잘 얼굴도 기억 안 나지만 어떡할까요? 그럼 어떡합니까? 공항에 마중 나가서 일단 원하는 목적지까지 또 데려다주고 그러다 보니까 공항을 굉장히 자주 가게 돼요. 공항을 가다 보면 공항에 다 들어가면 항상 공항 앞에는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세 개로 보통 나눠져 있죠. 하나는 주차장으로 <laughs> 가는 길, 하나는 출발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가는 길, 하나는 도착하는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가는 길, 이렇게 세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은 이제 주차장에 가서 차를 대고 같이 움직이지만 딱 들어가면 거기서부터 마음이 달라져요. 도착하는 사람을 위해서 갈 때는 제 차에 그 사람이 지금 아직 안 타고 있습니다. 가는 동안 운전하는 동안에 기분이 좋습니다. 야, 이제 가서 기다리면은 비행기가 내리면은 내가 기다리던 사람이 저기서 나오겠지 하면서 가니까 도착으로 가는 날은 기분이 좋은데 출발하는 쪽으로 가야 되는 날은 그 출발할 사람이 제 차에 같이 타고 있죠. 그럼 벌써 공항 앞에 와서 출발 쪽으로 내가 운전을 하면은 마음이 뭔가 좀 섭섭하고 좀 이렇게 아쉬운 마음이 들어요. 이제 곧 이 차에 같이 타고 있던 이 사람들하고 이별을 해야 되니까 그런 마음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그만큼 저는 우리들의 삶에 활력을 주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기다린다. 누구를 기다리는 것. 그럼 그 기다리는 사람이 옴으로써 내 삶은 더 힘을 얻고 또 지금까지 갖지 못했던 기쁨을 얻을 수가 있고, 하다못해 일주일에 한 번씩 가족들을 만나도 그렇지 않습니까? 혹시 떨어져 있다가 뭐 한 달에 한 번씩 같이 만난다든지 얼굴을 본다든지 하면은 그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어쩌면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아까 아동부 아이들한테 잠깐 얘기했지만요. 만약에 멀리 떨어져 있던 가족이 오랜만에 집으로 돌아온다고 한다면 우리의 기다림은 아마도 절정에 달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를 기다리면서 하루하루 날짜를 꼽습니다. 그런데 그를 기다리면서 단순히 앉아서 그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날짜를 꼽는 것뿐만 아니라 그를 기다리는 준비를 우리는 당연히 하게 됩니다. 아까 예를 들었듯이 그가 와서 머물 곳을 준비한다든지 또는 그가 옛날에 즐겨 먹던 음식을 준비한다든지 하면서 우리의 어떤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기다림은 그저 앉아서 기다리는 것 이상의 기쁨을 우리에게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그냥 하라고 그러면 하기 싫은 일인데, 그냥 하라고 그러면 힘들게 느낄 일인데, 기다리기 때문에 그것을 해야 되고 기다리기 때문에 한다고 생각한다면 훨씬 더 그 일이 수월해지고 그 일이 어렵지 않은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다림의 기쁨은 그 일을 하면서 더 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누가복음의 기자는 누가복음 3장에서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을 이제 그의 복음서에 첫 번째로 등장시킵니다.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는 그런 세례 요한에 대한 기사를 통하여서 이제 강림절에 들어서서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가 그 기다리는 기쁨과 함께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우리 주님을 기다려야 하는가 하는 것을 동시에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표현에 의하면 이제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 세례 요한의 등장의 시작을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가지고 세례 요한의 등장을 결부시켜서 우리들에게 설명하며 과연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어떻게 하는 일인가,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을 기다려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례 요한이 나와서 이제 사람들에게 요단강가에서 세례를 베푼다, 그렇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굉장히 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불의와 타협할 줄 모르고 불의에 대해서 돌려 말하지도 않고 직선적으로 요즘 말로 하면은 돌직구를 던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인지 거기에 아부하고 아첨하면서 그것이 옳다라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결코 아니었다 하는 겁니다. 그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는데 누가복음 기자의 눈에 보면은 지금 세례 요한이 하고 있는 일은 마치 이사야 선지자가 했던 일, 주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 해야 될 일, 그것을 지금 세례 요한이 하고 있는 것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요단강 부근에서 각처에서 오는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요한을 누가복음의 기자는 이렇게 묘사합니다. 저 사람이야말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광야에서 무엇을 외치고 있는가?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다. 주님이 오실 길을 곧게 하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다. 그렇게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례 요한이 하고 있는 일이 바로 메시아를 기다리는 일이라 하는 겁니다. 지금 세례 요한이 하고 있는 일이 바로 구세주가 오실 것을 준비하고 있는 일이다. 그렇게 누가복음의 기자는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자기에게 세례받으러 오는 사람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자기에게 세례받으러 오는 사람한테 가서 아이고 이렇게 왔으니 고맙. 우리 교회 누가 한 사람이 새신도가 오면은 가서 그냥 악수라고 그냥 막 무릎 꿇고 우리 교회 나와주십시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거기다 대고서 야 이 독사의 자식들아, 세례받으러 오는 사람들한테 그냥 세례 안 받고 딴 데 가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하면은 이해가 가지만 자기한테 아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싶습니다 하고 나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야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대단한 사람이지요. 근데 워낙 그의 카리스마가 강했는지는 모르지만 그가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들에게 다가올 그 징벌을 피하라고, 회개를 하면은 하나님 앞에 나오면은 그 징벌을 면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누가 도대체 가르쳐줘서 이렇게 살 길을 어떻게 알고 찾아 나오느냐 하는 겁니다. 사는 삶의 모습은 독사의 자식들아라는 소리를 듣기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사는데 어떻게 이렇게 빠져나갈 길, 살 길은 누가 가르쳐줘서 알고 지금 나에게로 나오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그들을 향해 욕하는 게 아니라 그들에 대한 연민이고 그들에 대한 애정입니다. 잘 왔다 그거예요. 잘 왔다. 그렇게 머물러 있지 않고 너희들이 여기에 오는 게 살 길인 것을 제대로 찾았다. 지금 세례 요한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얘기하죠. 회개의 세례를 받으라. 지금부터 세례를 내가 너희들에게 베풀 터이니, 침례를 베풀 터이니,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의 죄를 다 씻음을 얻으라. 회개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의 기자 눈에 비친 세례 요한의 그러한 모든 모습은 바로 세례 요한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제부터 메시아가 오신다는 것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일이다 하는 겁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려놓는 일이에요. 지금까지 세상을 향해서 또는 세상과 야합하고 세상과 타협하면서 탐욕과 자기 욕심과 거짓 속에 살던 사람들이 그런 모습으로 메시아가 오는 것을 맞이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건 메시아를 맞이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그 사이에 등장을 해서 이 사람들을 메시아를 맞이할 수 있는 자격이나 모습을 갖추도록 변화시켜 놓는 일, 그게 바로 지금 세례 요한이 하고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하는 일을 압축해서 그는 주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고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하고서 한마디 더 붙입니다. 그런데 회개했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 그렇게 얘기해요.
세례 요한이 외쳤던 죄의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 그 자체가 바로 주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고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는 일이었으며, 또 그가 선포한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라는 이 메시지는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뒷부분, 모든 골짜기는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들은 낮아지고 굽은 것은 곧아지고 험한 길은 평탄하여질 것이다라는 그 예언이, 이사야의 예언이 세례 요한의 입을 통해서는 어떻게 표현되고 있냐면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렇게 표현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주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거죠. 그럼 주님이 오실 길을 준비할 때 골짜기가 오시면 어떡합니까? 주님이 오시다가 잘못해서 거기서 넘어질 수 있죠. 움푹 파진 웅덩이면 넘어질 수 있으니까 거기를 메워서 평탄하게 하고, 그 앞에 오는 길에 산이 있거나 돌이 있거나 장애물이 있으면 어떡합니까? 거기를 못 오실 수 있으니까 그것들을 치워서 평탄하게 만들고, 곧게 오셔야 되는데 굽이굽이 있어가지고서 길을 잘못 찾을 수 있으면 길을 곧게 만들고, 만약에 험한 길이 있으면 그 길을 평탄하게 만들고, 오실 분이 오시는데 아무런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그렇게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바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다면, 우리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는 겁니다. 똑같이 주님의 오실 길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강직하면서 입이 거치는 사람이었어요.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외쳤을 뿐만 아니라 자기에게 지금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을 향하고 살고 싶다, 회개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면서 세례받으러 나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이제부터는 스스로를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고 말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이 광야에 있는 돌들로도 충분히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있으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거 그거 자랑할 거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지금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으니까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전부 다 찍혀서 불에 던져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 세상이 좋다고 사는 사람들을 향해서는 뭐 이런 메시지가 선포돼도 크게 문제가 될 건 아닌데, 아니야, 이제부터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와서 하나님을 향해서 살겠습니다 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메시지를 선포한다는 것은 이것은 굉장한 모험이면서 그 속에 과연 어떤 생각이 있을까 한 번쯤 우리로 하여금 의문을 갖게 하는 그런 메시지예요.
그랬더니 요즘 같아서 그렇게 메시지를 선포하면 사람들이 다 싫다고 다른 교회로 갈 텐데 이 당시에는 그러지 않고 거꾸로 무리들이 가슴에 찔림을 얻더니 거꾸로 묻습니다. 당신이 맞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이렇게 회개한다고 그러고 이렇게 겉으로만 회개한다고 해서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당신의 말씀이 옳습니다. 그러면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그렇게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기 위해서 나오는 무리들이 그런 아주 심한 욕과 비난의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세례 요한에게 질문했던 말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저런 사기꾼 놈, 에이 도망가자. 기분 나쁘다. 우리같이 이렇게 그래도 착하게 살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나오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저런 말을 감히 할 수 있는가? 저건 좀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가는 게 아니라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에 찔리는 사람들이 오히려 세례 요한에게 묻는다는 겁니다. 당신이 맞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우리가 맺어야 할 터인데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그렇게 반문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거기에 대해서 그들 나름대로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그들의 삶의 모습에서 가장 적절하게 해야 될 일을 구체적으로 지금 설명해 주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누가복음 3장 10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강림절 첫 번째 주를 맞이해서 이제 주님께서 오실 것을 기다리는 무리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면서 같이 묻습니다. 주님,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면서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주님을 기다리는 바른 모습이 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내 자신을. 하나님은 우리의 속까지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겉으로 아무리 열심히 몸을 닦고 좋은 옷을 입어도 우리의 속 사람을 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으로서 결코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만족시켜 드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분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속 사람이 변화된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속이 정결하고 우리의 속이 깨끗하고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마음이 그리고 우리의 몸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흠이 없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다리기를, 주님을 기다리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주님한테 또는 내 스스로에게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라고 물으면서 동시에 그 전제 조건으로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먼저 우리의 나의 영혼과 마음과 나의 몸까지도 정결하게 해야 됩니다. 나의 생각을 정결하게 해야 됩니다. 나의 말을 정결하게 해야 됩니다. 내가 걷는 걸음이 깨끗한 걸음이 되어야 되고 내가 내미는 손이 정한 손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을 기쁨으로 기다릴 수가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주님이 오시는 것을 기다리지 않든지 그것을 싫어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권력을 갖고 자기 마음대로 거짓을 행하고 정직하지 않게 자기가 가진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못되게 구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기다리겠습니까? 예수님이 오시면 자기가 가진 자리에서 자기가 내려와야 될지도 모르는데 안 기다리지요, 절대로. 헤롯이 예수님이 오기를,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렸겠습니까? 빌라도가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렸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메시아가 오기를 절대로 기다리지 않습니다. 메시아가 오면 안 됩니다. 자기들이 갖고 있는 권력의 기반이 흔들릴 터인데, 자기들이 그 자리에서 쫓겨나야 될지도 모르는데 왜 메시아를 기다리겠습니까? 마음이 정결한 사람들, 그들의 영혼이 맑고 깨끗한 사람들, 그들의 손이 정직한 사람들, 그들의 생각이 바른 사람들, 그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아름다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또 이 땅에 오시는 메시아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먼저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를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사람을 위해서 내 자신을 깨끗하게 한다고 하면서 나는 깨끗하게 했는데 온 집안의 오물과 음식물 쓰레기와 휴지와 뭔가 쓰레기들, 지저분한 것들, 냄새나는 것들 그대로 두고서 나만 깨끗이 하고서 기다리면서 누군가를 맞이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내가 깨끗해진 만큼 내 주변에 있는 환경까지도 깨끗하게 만들어야지만 우리는 기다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내 자신을, 내 영혼을 정결케 하고 내 마음을 정직하게 하고 내 몸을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만드는 것, 그것이 중요하지만 그것으로 그쳐서는 안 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디선가 가난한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어디선가 약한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고, 어디선가 불행을 겪는 사람들이 그 불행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해서 세상을 불평하고 세상에 대해서 한탄하고 있는 상황이 주변에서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또 그것을 지배하고 억압하려는 사람들이 있고, 거기서 벗어나는 사람들과 갈등이 있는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이곳은 주님께서 오시기에 합당한 곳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마치 우리들의 집안에 쓰레기를 치우고 청소를 하듯이 우리가 이 사회가 예수님을 오시도록 맞이하기 위해서는 이 사회 또한 예수님이 오시기에 좋은 장소, 적합한 장소, 마음에 들어하는 장소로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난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더 이상 우리 곁에 없어야 되고, 병든 사람을 돌보지 않아서 그들이 방치되는 일이 없어야 되고, 약한 사람이 약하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일이 없어야 되고, 없는 사람이 없다는 이유로 멸시를 당하거나 함부로 대하는 일이 없어야 되고, 그렇게 바꾸어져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먼저 바꾸어지고, 그리고 주님께서 오실 이 땅이 바꾸어질 때, 그때 우리는 정말 기다림의 기쁨을 배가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이 대답은 누군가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해줄 수 있는 대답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묻고 우리 스스로가 그 대답을 찾아야만 합니다. 어떻게 찾을까요? 나의 삶의 원칙만 분명히 세운다면 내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그 대답을 충분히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원칙이 무엇일까요? 무엇을 하리이까의 원칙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원칙만 따르면 됩니다. 그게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예언의 말씀, 오늘 본문에 따르면 누가복음 3장 5절의 말씀입니다. 골짜기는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은 낮아지고 굽은 것은 곧아지고 험한 길은 평탄해지게 하는 것. 그것이 원칙입니다. 그 일을 하면 됩니다. 내가 무엇을 하리까에 대한 대답은 무엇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무엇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원칙, 그 원칙이 이루어지도록만 하면 됩니다. 내가 함으로써 이 땅에 있는 모든 굽은 것들은 곧아질 것이다. 내가 이 일을 함으로써 험한 길이 평탄하게 돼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지나가기에 수월해질 것이다. 골짜기가 메워지기 때문에 그 웅덩이에 빠져서 다치거나 고통을 당하는 사람이 없게 될 것이다. 산이 평탄해져서 산을 넘느라 혼자서 땀을 흘리며 혼자 숨을 가쁘게 숨을 쉬어야 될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런 원칙 속에서 하면 됩니다. 무슨 우리들이 다 무슨 투사가 돼가지고 나가가지고서 뭐 청와대를 향해서 외치고 뭐 세상을 향해서 외치고 그럴 필요는 없다 하는 겁니다. 또 그것이 자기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할 것이고, 또 우리들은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들의 일터에서, 우리들의 가정에서, 우리들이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과연 내가 무엇을 하리까라는 질문을 계속해서 마음속에서 던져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한 번으로 끝날 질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복해서 우리가 당하는 상황에서 주님, 내가 여기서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무엇을 하리이까? 어떻게 살기를 주께서 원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면서 말씀드렸던 원칙을 기억하면서 그 원칙에 합당하게만 살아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거창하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을 일입니다. 뭐 내가 대단한 초인이 돼서 이 세상의 모든 불의와 부정의를 다 없애버리고 이 세상을 깨끗하게 만들겠다, 변화시키겠다, 뭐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또 우리들 가운데서도 그럴 마음이 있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게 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는 우리가 처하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눈을 뜨는 가정에서 하루 종일 땀 흘리며 일하는 일터에서 우리들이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지금 여기서 무엇을 하리까라고 주님께 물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주님을 기다리는 좋은 모습이겠구나라고 생각되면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원칙에서 벗어나지 않고. 이번 강림절에는 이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이 좋은 계절을 저에게 허락하심을 감사드리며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을 기다리는 아름답고 복되고 귀한 삶이 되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